풀 친 지가 보름이 안 되는 것 같은데 풀이 또 이마에 잘 자랐어요. 요즘 뭐 지금 7, 8월 풀은 뭐 얼마나 잘 자라는지 몰라요. 풍경이 풀이 새끼네 내가도 마음대로 못 놀리겠지. 호수 할배가 풀쳐놓으 어떤 놈 시원하게 좋지? 에? 도리 밖에 나가지 마라. 할배 요 풀 쳐놨는 데서만 놀아라. 내가 풀 쳐놨는 데서만 놀아도 내가 얼마든지 넓다 야. 에? 알았나? 저 풀 쳐놨는 외에는 나가지 마라. 할배가 고까지 딱 경계해 놨다. 고까지. 할배 풀 안 쳤지? 고는 나가지 마라. 풍경이 알았지? <laughs> 옳지, 착하구나 풍경이. 아이고, 그럼 그래도 저 이상 풀을 더 안 쳤거든요. 요까지만 다 쳤어요. 자꾸 저 울타리 깎아지 켜놔 놓으면 자꾸 나가려고 막 용을 써서 가지고 풀 쳐놔는 요서만 딱 쳐놔 놓으면 요 안에서만 놀거든요. 요거 요 야들도 풀이 무성하면 그 뱀 떼게 조심해요. 혹시 뱀 있을까 싶어가지고 풀밭에 잘 안 들어가요. 저 호수 한번 보세요. 저 경계에 딱 서가지고 있잖아요.
풍경이 나가지 마라, 알았나? 또래니는 어디 가노? 또래니 어디 가노? 할배가 머리 잘 썼지? 예? 할배도 힘 안 들고 저까지 치고 저 위에까지 다 질락하면 힘만 대인당 들었는데, 요 치면 뭐 힘 얼마 안 드는데 뭐. 풍경이 알았나? 요 안에서면 놀아라. 요 안에서면 놀아더니 얼마나 많이 느리노. 저 위에까지. 내가 마음대로 뛰놀아야 된다, 야. 낮에 더울 때는 뭐 내가 막산이 최고 시원하다, 야. 어디 어디 그래도 그거가 최고 바람도 시원하게 불고 그늘에서 노는 게 최고 낫다. 호수 올라가자. 옳지. 오이가 크기 시작하면 이렇게 잘 커요. 지금은 이거 어제 아래 오이 처음으로 두 개 땄거든요. 근데 이틀 만에 지금 요래 작은 오이가 지금 이래 컸어요. 요거 내일 되면 요 아주 잘잘한데 요거 내일 되면 이 정도 커요. 딱 먹기 좋을 만큼 큽니다. 요거는 모레 되면 요 정도 크고 하루에 뭐 엄청 크거든요. 요거에 지금 뭐 줄줄이 많이 달려 있죠. 저 위에 있네. 요 위에 지금 저도 달려 있고, 요거는 뭐 지금 따도 되고 오후에 따도 되고 그래요. 요거는 지금 따야 돼. 요거보다 조금 더 굵어버리면 맛이 덜해요. 요게 지금 딱 한 뼘 정도 되는데, 여기 지금 내 뼘으로 딱 지금 한 뼘 정도 되거든요. 요때가 제일 맛있어요. 달달한 게.
요거 오후에 요거까지 따가지고 한 4개, 요거 오후 되면 요 정도 크거든요. 지금 약간 작은데 4개 따가지고 해탈이 여 밑에 데리고 와가지고 해탈이 이거 미기면서 자들 먹는 거 한번 실험해 봐야 되겠어요. 지금 오이 순이 지금 뭐 한 폭인데, 이거 지금 여기 한 폭이거든요. 여기 한 폭인데 요 가지가 벌어가지고 지금 나중에 끄면 저 끝까지 나가요. 가을까지. 보통 오이 뭐 이거 한 포기 하면 한 8월 이때까지 따먹거든요. 계속 관리만 잘하면. 이쪽에도 이렇게 해가지고 절로 넘어갈 수 있어요. 한 포기가 지금 뭐 엄청나잖아요. 여기 그 아들 그 햇볕 가리기도 되고 시원하기도 하고, 여기 선택을 잘 했는 것 같아요. 엄청납니다. 나중에 뭐 한 4, 5일 후에는 여기 하루에 뭐 한 10개씩 딸 거예요. 근데 영양분 공급을 계속 그 유박을 처음에 땅에 이 유박을 많이 그 처음에 묻었거든요. 그럼 물 공급을 계속 잘 해줘야 돼요. 물을 아주 뭐 미세하게 쫄쫄쫄 흐리도록 이래 하면 엄청 열립니다. 옛날에 어른들 말씀 물회라 했잖아요. 물회. 참외가 아니고 물회. 그만큼 야들이 물만 이렇게 공급하면 계속 열려요. 지금 뭐 며칠 안 됐는데 지금 엄청 뭐 가지가 많이 벌잖아요. 근데 가지를 잘 그 손질을 잘 다듬어 가지고 계속 그 저 뻗어 나가도록 이렇게 손질을 잘 해줘야 됩니다. 이렇게 지금 상당히 많이 뻗어 나가죠. 저게 저 끝까지 뻗어 나가요. 얼마나 많이 열리겠어요. 멋쟁이, 니 이발했구나. <laughs> 예? 이발 안 할 때가 더 보기 좋았는데 여름에 시원하긴 시원하겠다. 야. 멋쟁이, 가자 해타라. 가자. 잘 있어라. 오늘 니 간식은 못 가왔다 야.
가자. 해달이. 아유, 여름이라 가지고 했나. 저녁에 7시 됐는데도 땀이 좀 싸난 박이 도는데 줄줄 흐리네. 왜 그래? <laughs>